모두가 초능력자인 세상, 최강의 힘 능력자 아빠, 하이퍼 스피드 엄마, 그리고 무능력자 아들.
아, 힘들어. 어, 잠을 잘못 잤나. 아,
아들, 새 집은 어때? 마음에 드니?
아, 예, 좋아요.
다행이네.
다행히 무슨 얼어 죽을 다행이에요. 집 다 부셔놓고.
아니 뭐 피할 수 없으면 즐기란 말도 있잖아.
그럼 이것도 한번 즐겨봐, 이것도.
아, 매워.
어?
아, 죄송해요.
즐겨봐, 이것도.
어우, 아프시겠다. 아우, 그보다 아들 F반이라 했지?
아, 네, 맞아요.
어이, 근데 왜 갑자기 목소리가 기어들어가?
F반이잖아요.
아들, F반이 어때서 그래?
그래, 아들. 뭐 꼭 대단한 초능력 있어야만 사니. 엄마, 아빠.
아유, 녀석. 으차, 으차. 아들, 여기 한번 앉아봐. 아이고.
아주 다 부셔라, 부셔.
아, 이게 왜 부셔지냐.
살림살이 거덜난다, 그냥.
보다시피 이렇게 초능력 있다고 좋은 게 아니야. 불편한 점도 많어. 그래도 초능력 있는 게 좋잖아요. 아니, 어쩔 때는 이 세상에 그냥 초능력이 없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한다니까. 빈말일지라도 위로해주셔서 감사해요. 그래, 힘내고 오늘은 이만 쉬렴. 아이, 뭐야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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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내 초능력이.
정말 초능력이 맵다. 어우, 빈말이 아닌 것 같기도 하다.